파밍 좀 해도 될까? 우와! 야야야, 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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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우와! 야야야, 진짜 잠깐.
사람들이 존나 많이 안 내렸는데.
곰 잡으러 오는 거지.
곰 여기만 살아?
아니, 여러 군데 사는데 여기가 제일 핫해.
맛있는 곰이야?
에이, 뭐, 곰 한번 잡다가 이제 곰한테 한번 잡혀보기도 하고, 사람도 한번 잡아보고 뭐 그런 거지.
그런 거지.
그게 인생이야. 인생 뭐 별거 없다.
곰이다.
사람이,
저거 곰이야?
뭐 잠깐만, 곰 왜 이렇게 많아? 네 마리나 있네. 아니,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?
네.
쓱.
얘는 어디 있어?
오!
아, 여기 있다.
<laughs>
아!
놀래라. 헉, 파마스. 오, 쉣. 내 거야. 갑옷이랑 헬멧이 없는데. 안녕? 파밍 좀 해도 될까? 우와! 야야야, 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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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우와! 야야야, 진짜 잠깐. 아니, 예언아, 총을 쏴. 아, 진짜 개 같은.
나 안 때리는데 이거 입고 있으니까 얘? 아니 이거 입고 있으니까 나 지나가. 어,
아니, 지나가는 게 아니라 왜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어?
<laughs> 씨발.
진짜 짜증나게?
안 지나가 씨발.
아, 진짜. 아, 존나 개욕박을 뻔했네.
아니
그냥 쳐다보는 거 봐라, 이게. 알바노야?
얘도 먹고 살아야지. 아니 갑자기 근데 왜 빡침? 응?
몰라, 몰래 빼먹다가 걸렸어. <laughs>
<laughs> 비명 소리가 존나 웃기네.
이 정도면 진짜 손절 사유가 돼.
못 타.
비켜 임마.
쏜다?
곰 하나 뛰어오는데.
<laughs>
잘 있어라. 나 물 땐 좋았지?
빼야겠다. 이거 타봐. 아이. 아, 씨발.
진짜 이거 죽으면 나 게임 끌 거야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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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방 써? 없어?
온다.
말을 해, 그러면.
말했는데 안 줬어 김해필이.
빨리 타.
아, 바퀴 깨졌네.
없어.
아, 저쪽도 있네. 근데 이쪽은 아니야. 저기 반대편에서 오는 거 타야 돼.
기차표 예매했어?
아니?
아니, 기차표 예매 안 하고 보겠어.
무임승차 할래.
아, 그럼 페널티 받는다 그래.
너가 이길 수 있어?
어떡하라고. 그럼 알려줘.
왜 무서워? 이거 먹었구나.
언제 와?
열차 시간표 없어?
<laughs>
존나 힙해. <laughs> 야, 근데 기차 왜 안 오냐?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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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빨리 지금 예매, 예언아. 늦기 전에.
어떻게 애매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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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떻게.
웹페이지 들어가, 웹페이지 빨리.
엄서.
뭐가 없다.
아, 진짜 페널티 먹고 시작해야 돼, 우리. 아, 지옥행 열차 출발합니다. 오, 예.
<laughs> 예언이 하이보이 치자. 아, 아 오마이갓 치자.
경치 좋다. 경치 좋아, 그냥.
언제 내려?
그럼 뛰어내려봐.
내려?
어.
살아?
가위바위보에서 한번 뛰어내리게 할래?
<laughs>
이게 가위바 어,
가위, 목.
빠!
쳤어, 너?
씨발.
장난쳐?
<laughs> 아니, 3초 뒤에 내는 게 가위바위보야?
내려?
비켜, 비켜. 나와, 나와, 내려. 재밌다.
우린 뭘 하고 있는 거지?
모험을 떠나는 느낌.
우린 뭘 하고 있는 거지 지금?
<laughs>
어, 차 있다.
쉣.
여기를
3번 집 사람 있고. 쏜다. <laughs> 화났다, 화났다.
몰라, 피시카스 없다. 아, 맞아, 맞아. 어디 있어? 왜 난 안 보여? 아, 여기 있다.
가야겠다.
바위 두 대 때려놓고. 붙었다.
아, 누가 나 때려, 누가 나 때려, 안 보여. 어, 여기 있다.
아우, 뜨거워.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제 시체 불 묻은
<laughs> 아우 씨발 새끼들.
<laughs>
몰라, 일단 살렸다. <laughs>
어디 가지?
이거 히연님 이거라도 쓰실래요?
<laughs>
<laughs> 뭐라도 하나 있어야지.
자, 일로와. 좀 맞자 너네. 여기가 길리 하나 기절이고.
나이스.
<laughs> 하얀 길리 하나 뛴다. 엄. 이 파핑 차 지나가요? 헉, 셋이야? 아우, 미쳤네.
아 씨발.
<laughs> 아우, <laughs> 재미 봤다. 만족. 우와! 야야야, 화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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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우와! 야야야, 진짜 잠깐. 아니, 예언아, 총을 쏴. 아, 진짜 개 같은.